안녕하세요. 누구예요? 자, 지금부터 아빠랑 달리기 경주를 해볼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달려요. 자, 하나, 둘, 셋. 이야! <laughs> 예, 지성이가 이겼네. 이겼어요. 지성이 이겼어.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안녕하세요, 일라 친구들. 예, 조금 전에 제 아들과 제가 이제 경주하는 거를 잠깐 보셨겠죠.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지 간에 우리는 어, 저마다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말하는 경주는 마라톤과 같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완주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산 사람과 죽은 사람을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분의 나타나실 것과 그분의 나라를 두고 내가 엄숙히 명령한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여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라. 끝까지 오래 참고 가르치며 책망하고 경계하고 권면하여라. 때가 오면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오히려 욕심을 따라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하는 스승들을 많이 모아들일 것이다. 또 그들은 진리에서 돌이켜 허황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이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정신을 차리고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임무를 다하여라. 나는 이미 부어드리는 제물과 같이 제물로 드려졌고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경주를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제 나를 위해 의의 면류관이 준비되었으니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뿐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바울은 어, 자신의 제자 디모데에게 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것을 그 권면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어, 우리가 끝까지 달려야 할 경주 트랙이 있습니다. 그걸 중도에 포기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그분께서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시고, 예, 숨을 거두셨죠. 그것처럼 오늘 바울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자신에게 주어진 경주를 다 마쳤다 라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이 우리에게 맡겨진 경주를 마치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단순히 어, 예수님을 말로만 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가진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모습 그 자체, 그걸 통해서 사람들한테 복음을 증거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것이 없고 그것보다 더 아름다운 모습이 없습니다. 네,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전도하는 것. 하지만 단순히 교회의 사람 숫자 늘리는 것이 아니고 그걸 위해서 뭐 우리 교회에 한 명이라도 더 데려오기 위해서 다른 <laughs> 교회에서 뭐 빼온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 세상이 생각하는 그런 경쟁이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각자에게 주어진 트랙이 있습니다. 그 트랙을 완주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주를 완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에게 주어진 이 경주를 우리가 믿음으로 정말 어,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랬던 것처럼 믿음으로 완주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어, 믿음 안에서 어, 여러분에게 주어진 경주 코스를 오늘 하루도 잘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내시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저희에게 주어진 믿음의 길을 믿음으로 달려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세상 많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길의 코스와 상관없이 자기들이 가고 싶은 대로 달려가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대로 예수님의 그 사랑과 그 진리를 증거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는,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고 끝까지 그 길을 완주해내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저희 각자에게 주어진 그 속도대로, 그 빠르기대로 잘 발맞춰 살아가는 저희 모든 주님의 일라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